자기 주장이 강한 에너지 넘치는 아이와 함께 살고 계시나요? 그런 가족과 살고 계시다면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안녕하세요. 현재 에니어그램을 공부 중인 신나는 마드쏭입니다. 현재 에니어그램 코칭맘 책을 읽고 있는데요. 이 책에서 알게 된 에니어그램 유형별 특징과 그 유형에 맞는 코칭 처방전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9가지 유형에 대해서 하나씩 매주 화요일, 금요일 올려드리니 아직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먼저 눌러주세요. 오늘 첫 시간 8번 유형부터 할 건데요. 왜 1번이 아니고 8번 먼저 할까요? 에니어그램은 9가지 성격 유형을 크게 3가지 힘의 중심 유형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본능 중심인 장형, 감정 중심인 가슴형, 사고 중심인 머리형 순서대로 다루려고 합니다. 본능 중심인 장형 중에서도 가장 장형의 특징을 잘 드러내는 8번 유형 성향의 아이부터 살펴볼게요. 8번 유형 성향을 가진 아이는 에너지가 많은 리더형 아이입니다. 무엇을 원하든지 자신의 목표가 있으면 그 목표를 향해 한 방향으로 열심히 달려나가는 아이입니다. 어지간한 일이나 상황이 벌어져도 꿈쩍도 하지 않는 배짱이 두둑하고 대범한 아이라고 합니다. 일을 적극적으로 추진하기 때문에 강하고 힘차 보이는데, 그런데 있잖아요. 이것은 연약한 것이 싫어서 힘센 사람으로 보이고 싶은 욕구 때문이기도 합니다. 겉으로는 강하고 세 보이려고 하지만 특히 상처받기 쉬운 연약한 내면을 갖고 있습니다. 8번 유형 성향의 아이는 에너지가 넘쳐서 마음껏 에너지를 발산하지 못하면 매우 속상해한다고 해요. 그러니 아이가 힘들어하지 않으면서 마음껏 에너지를 발산할 수 있도록 적절한 운동이나 놀이로 엄마가 도와줘야 합니다. 8번 유형 성향의 아이는 열심히 놀고 마음만 먹으면 공부도 열심히 하는 아이랍니다. 8번 유형의 아이는 친구와의 관계에서 자연스럽게 이끌고 주도하는 리더형 스타일이어서 자신의 영역에 있는 사람들을 지켜주고 보호해주려고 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주장이 너무 강해서 친구들이 자신의 뜻을 따르지 않을 때는 앙갚음을 하는 경우도 있고 늘 강하게 나가기 때문에 본의 아니게 불필요한 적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어떤 것이든 자신의 의지대로 스스로 결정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명령하거나 지시하는 대신 아이의 감정을 먼저 읽어주고 믿고 기다려주는 자세가 필요하다고 해요. 우리 집 아이가 8번 성향을 보인다? 그러면 공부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8번 유형 성향의 아이는 모든 일을 스스로 결정하고 자신의 의지대로 행동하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엄마가 강압적으로 지시하면 안 된다고 합니다. 누군가에게 통제당하는 것은 자신이 약하기 때문이라고 느껴져서 거칠게 반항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도 걱정하지 마세요. 이 성향의 아이들은 마음만 먹으면 엄마의 지시 없이도 잘할 수 있거든요. 그럼 이 마음을 어떻게 먹게 하느냐가 관건이죠. 이 유형의 아이들은 중요하지 않거나 가치가 없다고 판단하면 아예 무시하거나 관계를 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러니 배우고 익혀서 공부를 잘하는 것이 자신에게 힘이 된다고 생각하면 놀라운 집중력과 행동력을 발휘한다고 합니다. 그러니 아이와 목표나 규칙을 세우고 그것이 가치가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함으로써 도전의식을 고취시켜주는 것이 좋습니다. 자신이 한번 말한 것에 대해 약속을 지키려는 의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엄마는 아이가 자존감을 키우고 스스로 지킬 수 있도록 믿어주는 것이 좋습니다. 바람직한 학습 태도를 익히는 일이 다소 어렵기 때문에 어려서부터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하고 습관을 잘 들였다면 아이에게 숙제해야지, 빨리 숙제해, 간식 먹고 바로 숙제해라 이런 식으로 지시하거나 다그치면 8번 유형 성향의 아이는 오히려 반항할 수 있다고 합니다. 지은아, 이 과제 어떻게 할 거야? 제가 알아서 할게요. 스스로 알아서 할 수 있구나. 그렇게 해. 그런데 엄마는 어떻게 할 것인지 좀 궁금한걸? 이런 질문식으로 엄마가 하고 싶은 말과 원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8번 유형 성향의 아이는 자신의 감정을 솔직하게 표현합니다. 친구와 한번 사귀면 의리가 강하고 자신과 약자의 편에서 진실하고 정의로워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억울하거나 부당한 일을 당하면 참지 못합니다. 자신을 인정하지 않거나 무시하는 경향을 보이면 바로 화를 내거나 힘으로 공격하기도 한다고 해요. 8번 유형 성향의 아이는 그 감정 상태가 힘으로 표현되어서 큰 목소리와 몸을 사용하는데 잘 사용하면 긍정적일 수도 있지만 잘못 사용하면 해를 줄 수도 있겠죠. 아이가 폭력을 쓸 때는 우선 단호하게 폭력을 멈추게 하고 충분히 아이의 감정을 들어줘야 합니다.
충분히 아이의 마음과 기분을 공감해주고 나서 때리는 것은 나쁘고 위험한 일이라는 점을 명확하게 이야기하고 행동하기 전에 멈춰보는 연습을 할 수 있도록 지도해야 합니다. 꾹 버럭하는 그런 감정을 그대로 표현하기보다는 상대방을 배려하고 이해하는 마음을 기르도록 엄마가 도와주어야 해요. 이렇게 될 때까지 엄마의 인내심과 감정 조절이 먼저 되어야겠죠? 8번 유형 성향의 아이들은 좋아, 싫어 하고 호불호가 분명해서 대부분 직설적인 표현들을 하는데요. 사람들의 입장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말하거나 행동하려는 경향이 있어서 당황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만약 거절해야 될 상황이라면 아이와 힘겨루기 식으로 하지 말고 딱 한 번 단호하게 말해야 합니다. 8번 유형 성향 아이는 놀이와 운동으로 넘치는 에너지를 발산함으로써 에너지 균형을 맞추고 충분히 먹고 일찍 잠자리에 드는 것이 좋습니다. 잠자리에 들기 전에는 책을 읽거나 조용한 음악을 들려주어 흥분을 가라앉혀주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8번 유형 같은 장형인 사람들은 먹는 것을 좋아하는데 특히 8번 성향의 아이는 자기 주장에 강해 특정 음식만 고집할 수 있습니다. 아이와 함께 요리하면서 자연스럽게 편식하는 식습관을 지도할 수 있습니다. 아이가 잘못된 일이 있다면 따끔하게 훈육하되 굴욕감을 느끼는 체벌은 하지 않아야 합니다. 무의식적인 지배 욕구가 손상되면 분노의 감정이 쌓여 복수를 꿈꿀 수도 있다고 해요. 직설적이고 거침없는 8번 유형 성향 아이들은 겉보기와 다르게 작은 동물이나 애완동물, 어린아이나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을 잘 돌봅니다. 외면은 세게 보여도 여린 면이 있기 때문인데요. 아이가 엄마를 도와 일상적인 집안일을 도와주기도 합니다. 이때 엄마가 아이를 격려해주면 다른 사람을 어떻게 도와주는지 자연스럽게 배우게 된다고 하니 참고하세요. 8번 유형 에너지가 많은 리더형 아이를 위한 맞춤형 코칭 정리하겠습니다. 자신의 의지대로 하고 싶어하는 마음을 인정해주세요. 아이와 맞서려고 하지 말고 무조건 믿고 기다려주세요. 시정해야 할 것이 있으면 잔소리 말고 한 번으로 확고하고 단호하게 주의를 주세요. 아이가 굴욕감을 느끼게 하지 마세요. 진실하고 솔직하게 말해주세요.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지만 아이들의 경우에는 몇 번 유형이다라고 확정지어서 생각하는 것보다 몇 번 유형 성향이다 또는 몇 번 유형에 가깝다고 표현해 주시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은 부모의 사랑과 관심으로 얼마든지 더 좋은 성향으로 발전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니어그램을 통해서 아이의 내적 동기와 욕구를 읽고 아이의 강점을 살리고 단점을 보완해주기 위해 배우는 것임을 기억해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